남편들이 언제 가장 아내가 무서울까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십 대는 에바가고 왔을 때, 삼십 대는 카드 고지서가 날라왔을 때가 너무너무 무섭다. 사십 대는 아내의 샤워하는 소리가 들릴 때 가장 무섭대. 잘 안 서, 안 서가지고. 오십 대는 아내가 콩국 끓이는 냄새가 정말 무섭디야. 콩국 끓여놓고 또 여행 갈까봐. 육십 대는 해외 여행 가자고 할 때가 무섭디야. 딴 나라에 떼놓고 올까 봐서 정말 무섭다네. 칠십 대는 이사 간다고 할 때가 무섭디야. 그래서 아내가 제일로 이뻐하는 강아지 옆에 쫄랑쫄랑 붙어 다니는데 절대 강아지 안 놔주고 자기가 안고 있디야. 자기 놓고 가볼까 봐. 어떤 처녀가 너무너무 집이 가난해서 가난해서 너무 탈피하고 싶은 생각에 나이가 정말 많은 돈 많은 영감한테 결혼을 했어. 첫날 밤이 돼가지고 이 처자가 아이고 그래 돈이 제일이니까 어머 신랑이 딱 들어오더니 손바닥을 탁 펴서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처자가 깜짝 놀고, 아니 이렇게 나이 많이 먹은 영감님이 하루 저녁에 다섯 번이나 하자 그런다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다섯 번이나 어떻게 해요? 이러니까 아니 그것이 아니고 어떤 손가락이 마음에 드냐고 말을 하라고 그걸로 즐겨준다고. 할머니가 도시에서 살다가 몸에 병이 들어가지고 시골에 좋은 공기 마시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러고 시골로 이사를 갔어. 산책을 탁 하다가 어머 밭에서 일하는 농부를 본 거야. 그래서 인사를 탁 하면서 아이고 여기는 공기가 너무너무 좋네요. 어떤 병도 다 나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농부 하는 말이 그럼요. 저도요. 제일 처음에는요 머리도 없고 이도 없고요. 아주 그냥 누워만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쌀 이십 킬로그램짜리 삼십 킬로그램짜리 거뜬하게 들잖아요. 이거 봐요. 그러면서 힘자랑을 하는 거야. 어머나 어머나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는데요. 그러니까 아이고 저는 여기서 태어났지.
엄마가 가난한 딸에게 그러는 거야. 아야, 너 어제 저녁에 네 남자친구가 와가지고 그냥 늦게까지 있더라. 그러니까 엄마, <laughs> 저 너무 시끄러워갖고 못 주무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것이 아니고 시끄러울 때는 괜찮았는데 너무 조용한 게 도대체 뭔 일인가 싶어서 잠을 못 잤다.
처녀 뱃사공이 있었어. 뱃사공이 이제 노를 탁 저어갖고 선착장에 딱 도달을 했는데 어떤 남자가 한 명이 똘렁 탄 거야. 딱 타가 목적지를 향해서 노를 저어서 가고 있는데 이 남자가 남봉꾼이었어. 처녀를 딱 보고 어이 마누라 너 좀 잘 쪄봐 이런 거야. 그 처녀가 내가 어째서 당신 마누라요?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아이 사람아 자네 배에 나를 얹혔으면 내가 남편이지. 여자가 열받아 죽겠는 거야. 먼저 목적지에 딱 도착을 했어. 마누라 잘 있어. 그러고 딱 한 거야 이 남자가. 아이고
아들아 잘 가라 이런 거야. 야, 내가 어떻게 네 아들이야. 그게 야 임마, 내 뱃속에서 나왔으면 아들이지 자식아.
엄마가 혼기가 다 된 딸한테 아이고 딸아 딸아 시집을 몸을 조신하게 하고 있다 가야 되는데 만약에 어떤 남정네가 와서 손을 잡으려고 하면 어떡할 거니? 어머나 엄마는 시집 가기 전에 손을 잡으려고 하면 돼요. 손을 확 뿌리쳐야죠. 어이구 잘했어. 그러면은 어떤 놈이 와서 너한테 입술을 탁 대려고 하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엄마 그러면은 그 사람을 팍 밀어버리고 달려가야죠. 그런 거야. 근데 어머머 잘했어 잘했어. 그러면 다른 남정네가 혹시 니한테 밑으로 손이 쫙 내려가려고 그러면 어떡할래? 그러니까 어머 그러면은 그 남자의 거시기를 탁 차버리고 달려가야죠. 그런 거야. 아이고 대단해 대단해. 그래 우리 딸 시집 가기 전에는 조심해야지. 그런데 말이다, 이 그놈 말이 덕팔이 있잖아. 잘생기고 힘도 센 덕팔이. 그 덕팔이가 만약에 너한테 거시기를 들이밀면 어떡할 거니? 엄마는 여자로서 한계가 있지. 어떻게 덕팔이를 제가 이겨낼 수 있겠어요. 덕팔이 힘이 얼마나 센데요.
있잖아 있잖아. 고자들이 모임을 결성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네. 첫 번째는 발기가 안 된대야. 그래서 안 되고, 두 번째는 정관이 없어버려. 그러고 세 번째는 난간에 부딪혀보면 해결할 수가 없다. 이 일이 잘 안 돼도 자위 또는 자기 위로를 할 수가 없다. 그러고 마지막으로 결정적으로 여자들이 고자라고 예면을 한다. 이래갖고 고자들이 모임 결성을 못하고 애만 태우고 있다는 전설 따라 삼천리. 아우.
부부가 쉬는 날 너무너무 따뜻한 햇살을 맞으면서 둘이 기분 좋게 쭉쭉쭉쭉쭉쭉쭉 했어. 그랬는데 어머나 남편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부인한테 그런 거야. 여보 가서 커피 한 잔만 타와. 그러니까 얼마나 잘해줬던지 부인이 엉덩이를 흔들며 가가지고 커피를 타 갖고 왔어. 뜨거운 커피를 딱 타갖고 가고 잘못해갖고 오메 쏟아버렸는데 피면 남편 거시기로 쏟아버렸네. 남편이 팔딱팔딱 뛰고 난리가 난 거야. 그 부인이 어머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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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약을 발라주면서 붕대를 감아주면서 갑자기 부인이 막 웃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왜 웃어? 그러니까 어머머 다행이지 뭐야. 만약에 내 거에 커피 쏟으면 <laughs> 어떻게 붕대를 감아. 자기 거니까 붕대 감지. 다행이다. 그치.
부부가 이혼을 한다고 판사 앞에 딱 쓴 거야. 판사가 물어봤어 남자한테. 아니 어째서 이혼을 하려고 하냐고. 그러니까 아니 이 여자하고 처음에 결혼했을 때는 거시기 털이 금색이어갖고 살도 뽀얀 이쁘고 그래가지고 내가 결혼했는데 세상에 결혼한 지 일 년 돼갖고 이거 시커하고 더럽게 변해가지고 이거 완전히 사기 결혼 당한 것 같다고. 그러니 나는 이혼을 해야 쓰겠다고 남자 그런 거야. 그랬더니 여자가 들고 있던 야구공으로 남자한테 확 던져보니까 눈탱이가 밤탱이 돼본 거야. 눈이 맞아가지고. 그러니까 이 남자 뭐하는 짓이냐고 이 난리를 치니까 아니 판사님 생각을 해보세요. 야구공이 쬐끈한 걸로 하나 맞아가지고도 눈탱이가 밤탱이 되는데 세상에 살공으로 날마다 저녁마다 이렇게 두드려 맞아 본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그 멍이 안 들겠는가. 멍 들다 지쳐갖고 시커멓게 변해버렸지. 근데 그걸 가지고 내 탓이라고 그러는 게 말이 돼요? 말이 돼요?
아따 숫자들끼리 지그끼리 잘 놀더라. 숫자 영이 뭐라는 줄 알아? 팔한테 야 너 벨트 매불었다잉 그랬더니 숫자 삼이 있다가 아니요 저것들 삼 둘이 키스하는데 열렬하게 키스하고 있는데 이런 거야. 옆에 있던 육자가 구자를 보고 하는 말이 야 너는 물구나무 쓰고 있냐.
회사에 비서가 새로 들어왔는데 어머머 이 비서가 작정을 하고 사장을 꼬시려고 교태를 부리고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니까 직원들이 너무너무 꼴보기 싫어하고 소문 소문 나가지고 사장님 부인 기회까지 간 거야. 이 사장님 부인이 씩씩씩색 하면서 회사를 딱 갔어. 비서를 부른 거야. 사모님 처음 뵙겠습니다. 어 그래. 자네가 새로 들어온 비서인가? 네 그렇습니다. 내가 말하는 걸 명심해 들어. 이 앞번 그 비서처럼 사장님한테 그렇게 교태를 부리고 난리를 쳤다가는 바로 사표 내야 될 줄 알아. 그런 거야. 이 비서 아, 네 알았습니다 사모님. <laughs> 근데 이 앞번 비서는 어떻게 됐나요? 어떻게 되긴 어떻게 돼. 그 비서가 바로 나지.
면도하고 쭉쭉이 쭉쭉쭉쭉쭉 거시기하고의 공통점이 있어. 오랜만에 하면 엄청 상쾌하다고 하네. 내가 면도를 안 해봐서 모르는데 남자들이 그러더라고. 그래서 예보 말이여 따지지 말아 따지지 마. 그러고 처음 하게 되면은 십중팔구는 피를 보게 된다고 하네. 그 다음에 일회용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가끔 아주 가끔은 끝난 뒤에도 개운하지 않는 기분이 찝찝한 기분이 든다고 해야. 그리고 <laughs> 하면 할수록 기술이 자꾸 업그레이드 된다고 그러네. 그러니까 응? 중년이 난갑서. 여고 동창생 둘이서 아주 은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 가만히 들어보니까 한 여자가 그러는 거야. 있잖아 있잖아 나는 요즘에 피임에 엄청 신경 쓰고 있다. 그러니까 아니 누구 남편 정관수술했다고 그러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야 정관수술했으니까 신경을 써야지. 뭔 소리요? 옛날 어떤 아빠가 옷반스만 입고 여름에 마루에서 잠을 자다가 거시기가 옆으로 흘러버린 거야. 이걸 본 딸이 깜짝 놀라갖고 엄마 저것이 무엇이요? 그러고 물어보니까 엄마가 얼른 둘러댄다고. 응 그거는 이 창자가 빠졌는갑소. 몇, 몇 년이 지나가지고 이 딸이 아주 가난한 집으로 시집을 갔는데 반년 만에 집에 왔는데 오메 오메 살이 쭉 빠져갖고 정말 몰골이 사나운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오메 오메 내 딸아 너무 가난한 집에 시집을 가갖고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빠졌냐 살이 오메. 가난한 것은 냅두고 우리 서방 창자가 와치게 커갖고 실하던지 그것 때문에 날마다 재미 본다고 그래갖고 이러고 살이 빠졌어. 괜찮여.
어떤 남편이 너무 바람을 피다가 교통사고로 죽었어. 그래가지고 잘 죽었어.
<laughs> 숨도 안 쉬고 바로 나오네. <laughs> 잘 죽었디야. 어쨌든 죽었어. 그래 장례식장에 친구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어머 어떡하니 어떡하니 세상에 남편 죽어서 어떡하니 막 그러니까 여자가 괜찮아 괜찮기는 뭘 괜찮아 남편이 죽었는데. 그러니까 괜찮아 이제는 어디서 잔지는 알잖아.